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에, 김동수의 십 분 경제학 시간인데요. 이 시간에는 어, 대학에 대한 문제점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 제가 작년에도 앞으로 삼, 사 년 후에는 많은 대학이 문을 닫을 것이다, 이렇게 인구 변동을 이야기하면서 어, 대학에 대한 이야-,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요. 오늘 십사 일 그 교육부가 아, 국회 교육위원회 보좌진들에게 제공한 업무 설명 자료집을 내놨습니다. 앞으로 교육부에서도 삼 년 안에 무려 삼십팔 개 대학이 폐교를 할 것이다, 이런 보고서를 내놨는데요. 음, 이건 뭐 다 알고 있는 얘기 아닙니까? 음, 그런데 이 대학에 관련된 법은 고등교육법입니다. 고등교육법 제이 조에는 학교의 종류가 나오는데요. 학교에는 이제 사 년제 대학이 있고요. 또 교육대학, 전문대학, 또 방송통신대학, 기술대학, 각종 학교 하면 학교의 종류에는 고등교육법에 의해서 일곱 가지 대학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학을 폐교하게 되는 경우는 이런 경우입니다. 고등교육법 제육십이 조에는 학교 등의 폐쇄가 나옵니다. 학교 폐쇄는 교육부 장관이 하게 되겠죠. 학교장이라든가 또 설립자, 또 경영자가 고의로 중대한 과실로 인해서 어, 이런 고등교육법을 위반하는 경우는 교육부 장관이 폐쇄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교육부 장관의 명령을 삼 회 이상 위반한 경우도 폐쇄 조치를 할 수가 있고요. 대학에서 그 휴가 기간을 제외하고 계속해서 삼 개월, 삼 개월 이상 학교에서 수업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폐교하도록 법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올해 이천십팔 년도에 대학 정원이 한 사십팔만 명 정도 되는데, 앞으로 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지나간 학생들이 점진적으로 감소하고 있잖아요. 즉 학령 인구가 감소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 앞으로 삼 년 뒤에는 대학들이 대규모 미달상을, 미달 상태가, 미달 예상이 예상되어지겠고요. 그러면 학생들 대학에서 모집이 안 되면 뭐 국가로부터 맨날 뭐 예산 보조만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대학에서 재정난이 심화되는 결과로 학교를 폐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사립학교를 폐소, 폐교하게 되면 어떠한 문제점이 있느냐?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크나큰 손실이 생기죠. 사회적 비용도 만만치 않을 겁니다. 또 학교가 폐교되면 또 다른 학교로 전추, 어, 그 편입을 해야 되잖아요. 편입하게 되면 또 학생들의 여러 가지 그 문제점이 야기될 겁니다. 또 지역상의 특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길 겁니다. 또 그 대학이 접근성이 결여된다면, 예를 들어서 어, 기반시설이 많은 지역에 대학이 있다면 음, 큰 문제점이 없습니다. 그런데 에, 접근성이 결여된 지역에 있다면 그 학교가 다른 시설로 어, 이용될 수 있도록 매각하는데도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매각이 안 되면 그 폐쇄된 학교는 방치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학 주변가에는 상권들이 형성되어 있지요. 또 원룸촌이라든가 또는 식당이라든가 이러한 상권의 큰 타격을 얻을 수 있고요. 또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학교가 폐교되면 교직자들의 실업 문제가 양산이 될 겁니다. 교수들은 물론 또 학교의 교직원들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학교가 입학생이 없으면 재정난이 어려우니까 교직원들 체불 임금이 발생할 겁니다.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난해 그 동해에 있는 한중대도 무려 교직원들에게 체불 임금이 사백억이나 됩니다. 그리고 남원에 있는 서남대도 폐교됐죠. 지난 올해 폐교됐습니다. 이월 달에 폐교됐는데 무려 서남, 남원에 있는 서남대도 체불 임금이 이백오십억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삼, 사 년 뒤에 많은 대학들이 폐교가 되면 사회적인 문제도 있지만 교직원들 실업 문제, 교직원들의 체불 임금 문제가 발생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교육부가 기획재정부에 예산 좀 편성해달라. 음, 천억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교직원들의 체불 임금을 해소하고 또 차후에 그 폐쇄된 학교를 매각해서 어, 자금을 뭐 회수하는 그런 조건으로 지금 교육부가 어, 정책을 입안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인구 감소에서 오는 영향 아니겠습니까? 즉 학령 인구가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대학 진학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이제 대학을 졸업한다고 해서 취업이 보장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고등학교를 졸업해도 이제는 지적 수준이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평균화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과연 대학에서 사 년 동안 학생들이 배운 지식을 과연 사회에 나와서 어느 정도 적용할지도 의문입니다. 자, 오늘은 학교 문제, 고등교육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참 걱정이 앞섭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이, 그, 그러나 이제 서울이라든가 수도권 지역에는 폐교가 잘 되겠습니까? 이제 지방대학들이 문제가 되겠죠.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고 지방에 계시는 분들, 과연 지방대학 인근에서 상권을 형성해서 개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걱정이 앞설 겁니다. 과연 삼사십 개 대학이 삼 년 안에 폐교가 된다고 하니 과연 어느 대학이 나올지 의문이 갑니다. 그 지역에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만약에 폐교된다면 막대한 손실이 초래될 것입니다. 지난 동해와 남원에서 대학이 폐교될 때 인근에 있는 상권들이 초토화가 됐습니다. 참 걱정이 앞서는데요. 바로 이게 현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 앞으로 혹시 어, 그 지방 대학에 있는 인근 지역에서 혹시 자영업을 하시더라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삼, 사 년 뒤에 학력 인구 감소로 어, 대규모 대학들이 폐교되는 문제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학습했습니다. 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가까운 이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